자, 조드님과 고군님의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. 예, 템 검사 한번 할게요. 자, 고군님부터 하겠습니다. 아, 귀가 많네요. 자, 오늘 고군님 또 어떤 세팅으로서 또 최고의 폼을 또 보여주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네, 지증속 모너크, 그리고 예, 베르둥고, 그리고 와, 일 스킬이네요.
어, 파란색 발로.
일 스킬인데 그래도 스탯이 지금 거의 뭐 유, 이거 육십 스택 가까운 거 아니었나? 아, 그 오십,
이게 지금 보면은 오십육 점 삼 정도 되네요.
아, 와, 오십육 점 넘네요. 예. 상당합니다.
아, 오십육.
이게 일 스킬을 포기하고 지금 스탯 피를 갖고 온 거거든요. 어떻게 보면.
그쵸.
예.
대신에 여러, 여러분도 아셔야 될 게 일 스킬이 패시브만 영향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잽 스킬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 어뢰가 조금 빠진다는 사실, 뭐 당연히 알듯이 치명타와 그 회피까지도 조금은 빠지지만 크게 영향은 없지만 어, 매 스킬마다 절대값으로 올라가는 잽 그 데미지하고 어뢰가 살짝은 빠집니다.
예. 예.
그래도 스탯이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피가 어마무시할 거예요.
예. 예. 일 스킬보다 더 뭐 이득이 있겠다 생각하셨기 때문에 선택을 하셨겠죠.
그렇죠.
예. 대군주 갖고 오셨고, 예, 발록스피어 퀵 사십 공속에 사백사십오 증댐
이야. <laughs> 이거 어디서 나오셨네.
이백이십사 명중 냉기 피해 붙었습니다. 어, 저도 냉기 피해, 무기에 냉기 피해 붙은 걸 좋아하거든요. 이게 타격, 예, 색깔도 이쁘, 이쁘지만 이게 타격감이 또 콜댐 그 데미지가 들어가는 그 느낌이 또 있어요.
파란색이 예, 너무 이뻐요.
촥촥 하면서 그런 느낌 저도, 예, 좋아하거든요.
어, 맞아요.
그래서 좋아하고,
나중에 자세히 보시면 때릴 때 그런 조그만 그 아이스 파티클들이 튑니다.
예, 한손 데미지가 지금 칠백칠십구네요.
네. 네네.
칠백칠십구, 와, 상당합니다. 예. 그리고 아콘 있네. 그리고 이 패시브에 이십 공속에 십 강타에 구 힘 십사 덱스 십구 피. 와, 이걸 또 이거 제가 갖고 싶었다 한 거 아닌가? <laughs> 예전에 카트님이셨던 건가 이거 원래?
아, 맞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 이거, 이거를 갖고 오셨구나. 좋네요, 엄청. 와, 몇 스탯이죠 이게? 이십 스탯만 이십삼 스탯이고 십구 피면
이십삼에 육에 이십구 점 삼입니다.
아, 이십구 점 삼 정도 되겠네요. 와, 좋습니다.
네네.
예. 예, 부럽습니다. <laughs> 자, 어, 이거는 전투링을 갖고 오셨네요. 예.
이야, 훌륭한데요.
이것도 이쁘네요. 예. 저도 저렇게 이거 전투링에는 어뢰가 저렇게 높은 걸 좀 좋아하거든요. 예. 어뢰가 높고 지금 삼십오, 힘민첩이 삼십오고 피가 오십오네요. 지금 멍님이 계산 중이실 것 같은데.
네, 대략 칠십칠 정도 됩니다.
네, 칠십칠 스탯. 오, 좋습니다. 네, 상당합니다. 오늘 또 고군님 또 어떻게, 어, 또 활약하실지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,
피가 사천삼백 가까이 되실 것 같은데요.
그리고 누구시죠? 조드님? 조드님 어디 계십니까?
제가 일단 초, 그 카톡에 커뮤니티에 한번 태그를 달아드리겠습니다.
네.
오늘 어, 음주를 하시고 취권으로 저를 때리셨어요.
네. 어, 그러면 오늘 또 이게 취하셔가지고 또 기권 또 이런 행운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, 고군님.
상당히 네.
<laughs> 네.
맞아요.
네, 지금 그러면은 사십팔 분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.
아, 꽤 계시네요. 예, 오실 겁니다.
아, 계신가요?
예, 예.
아, 까비.
잠시 안주와 추가적인 술을 마셔서 어, 취권에 취권을 더하겠다. 어, 그
네, 템 확인하겠습니다, 조드님. 자, 고군님 좋다 말았습니다. 바로 결승 갈 수 있었는데. 자, 역시 발록스피어 극증 사십 공속에 사백칠 증댐 백구십삼 명중, 그리고 파뎀 이 다시 십 정도 붙었고요. 독피해도 조금 붙었습니다. 예. 이것도 뭐 거의 뭐 발록스피어 요즘 많이 다 들고 오시는 것 같아요. 발록스피어 사야 되나?
요즘에 대세는 발록이죠. 예.
그러게요. 발록스피어 이게 무서운 무기라서 다들 개인전에서는 센가 봅니다. 상당히. 예, 그리고 지직 모너크, 그리고 예, 이거는 뭐 구민첩에 오십육 피네요.
네네.
삼, 삼, 구, 이십칠, 이십구, 한 이십팔, 이십칠 점 이십팔, 이십칠, 이십팔 스탯 정도 되겠네요.
네네. 이십칠 점 육 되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선열기수, 고어 부츠, 그리고 베르둥고, 그리고 아콘 있네. 예, 그리고 강타장. 어, 패시브 일 스킬이네요.
네.
일 스킬에 구강타에 이십 공속, 그리고 십 힘, 십삼 덱스, 십칠 피. 예, 뭐 강타 일 정도야 뭐, 뭐 상관없다. 패시브 일 정도야 커버 칠 수 있다. 약간 이런 마인드로 나에게 피만 있다면 십, 한 시, 이십삼에 십칠이면은 삼, 육, 십, 삼, 사십, 오, 한 몇 스탯 되죠? 한 이십팔? 이십팔 점 몇 되겠네요.
이십, 그, 아, 이십구 점 삼입니다.
아, 이십구 점 삼인가요? 아, 좋습니다.
네네네.
그리고
아, 반대네요. 네, 이십팔 점 칠입니다. 예.
네. 자, 백십이 열에 이십일 힘, 십오 덱스, 십구 피. 예, 전투링 갖고 오셨고요. 예. 어, 이것도 좋습니다.
딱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 피가 지금 네, 안 채워지고 마법 피해로 이로 가버렸네요. 마법 피해가 잘못했습니다.
어, 잠시만요. 이게 맞나?
육십팔, 이십일, 이십일, 사십오에, 아, 사십이에 백십이,
그쵸? 어, 육십사
한 육십, 육십칠?
점 칠 정도 나오는데요.
예, 육십칠 스탯 정도 되겠네.
이거 아닌 것 같은데.
예. 대략 그 정도 되죠, 조드님. 예, 그 정도 되는 것 같고, 예, 계산하는 방법은 어쨌든 명중 나누기 오, 힘, 힘 stat, 덱스 stat 플러스 생명력 나누기 삼 하셔서 다 합산하면은, 예.
아, 아, 맞네요. 육십사 점 칠 맞네요. 예.
예.